오늘 해볼 게임은 유튜브에 댓글로다가 많은 분들이 디지몬 해주세요, 디지몬 RPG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그 디지몬 RPG는 다음번에, 오늘은 디지몬 마스터즈입니다. 약간 디지몬 RPG랑 좀 달라요. 디지몬 RPG는 턴제 RPG 느낌이라면은 요 게임은 오픈 월드 약간 MMORPG 느낌? 공지사항 오늘도 따끈따끈한 공지가 올라온 거 보니까 아주 현역으로다가 활발하게 서비스를 하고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뭐 업데이트 사항도 최근까지도 패치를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자유 게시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근에도 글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뭐 활발하게 쓰여진 것까지는 아닌데 매일매일 거의 글이 쓰여지고 있는 거 보니까 이 게임도 확실히 숨을 잘 쉬고 있네요. 숨은 잘 쉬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징징글이 없는 거 보니까 뭐 있네요. 서버가 죽었는데 금기를 쳐팔고 있는 서버 좀 고쳐주세요. 서버 이슈 접속이 안되네. 거상 출신 뭐야. 용병 크기 랭킹 이게 이제 그건가 보다. <gasps> 뭐야 이거는 417cm? 아, 이게 용병이 셀수록 크기가 커가지고 크기 대결하는 거야? <laughs> 자, 아무튼 게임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서버가 사람 제일 많다 했지? 루체몬 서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최건우야.
뭐야?
난 밥 먹는 것보다 싸우는 걸 더 좋아하지.
그래? <laughs> 최건우라는 아이고요. 놀랍게도 14세입니다.
안녕, 난 토마야.
다음
난 이론을 바탕으로 조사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지.
지능캐인가요?
나와 함께하는 것이 좋을 거야.
캐릭터가 자기 어필이 오지네.
안녕, 난 유진이라고 해.
어우, 최연장자 18세네요. 18살의 누나네요. 누나 캐릭터. 그 다음에 지오.
나는 디지몬이다. 인간 절대 용서 못해.
<laughs> 우리 지오는 좀 아파요.
나 싸운다.
자기가 디지몬이라고 믿고 있거든요.
디지털 월드 지킨다.
<laughs> 신텔이나 미나랑 매튜 고를 수 있는데? 헉, 리키랑? 리키 너무 귀엽다. 소라랑 테이머즈에 나온 애들도 있다. 테이머즈의 한소리. 얘네들은 왜 못 골라? 설마 캐시냐 얘네들? 아, 캐시예요? 아, 나 파닥몬 오너 리키 하고 싶은데 왜 나만 진화를 못하는 거야? 그러면 일단 스타트는 일단
나는 디지몬이다. 인간 절대 용서 못해.
좀 아픈 친구로.
디지털 월드 지킨다.
<laughs> 난 디지몬이다! 오케이! 우리 지오로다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구 아구.
아구몬! 너 콧구멍이 왜 이렇게 커, 아구몬?
난 이래서 디지소 나랑 같이 밑으로부터 쫓기다가 어느 영화 대양이라면 있다고.
<laughs> 너 김래원몬 아니야? 와, 지오그레이몬, 라이즈 그레이몬, 샤인 그레이몬, 샤인 그레이몬 각성 모드. 야, 멋있는데?
난 이래서 지하철 그대로 먼 잡고 싶 제압인 원거리한 파트너보니 테이머와는 항상 친구 같은 신뢰감을 가지고 잘 지내고 싶어.
라라몬, 해바라기몬, 라잉락몬, 로제몬, 로제몬 각성 모드. 야, 로제몬 이쁘다. 좀 닥쳐봐! 나 가오몬.
난 가오몬이야.
가오몬 지나면 가오가몬, 마하 가오가몬, 미라지 가오가몬, 미라지 가오가몬 각성 모드 초궁극체. 그 다음에 페코몬.
팽몬, 크라운몬. 얘는 뭐 날라다니네. 그 다음에 레이브. 오, 레이브몬 멋있다. 레이브몬 각성 모드. 활이 없어졌는데 일단 오, 졸라 멋있는데 얘도 각성하니까. 그 다음에 길몬도 있고요. 아, 야, 길몬 근본인데. 그라우몬, 메가 그라우몬, 그 다음에 듀크몬, 크림존 모드에다가 길몬 X 있고 그라우몬 X에 메가로 그라우몬 X. 와, 뭐야. 와, 듀크몬 X. 그 다음에 레나몬, 구미호몬, 도사몬, 샤크라몬, 후즈아몬. 와, 이것도 추억이지. 그 다음에 우리의 오리지널 아구몬. 야, 위에 아구몬이랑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게 진짜 찐퉁 아구몬이지. 그레이몬, 메탈 그레이 이거지. 그 다음에 워그레이몬, 빅토리 그레이몬. 와, 이거 뭐야. 오메가몬. 아구몬 X. 얘도 생긴 게 다르게 생겼네. 아니, 아구몬 종류가 왜 이렇게 많냐? 얘는 또 다르네 생긴 게. 와우, 오메가몬 X. 바이오몬은 뭐야? 워그레이몬 X 멋있다. 아, 그 다음에 V몬. V몬이 XV몬, 여기 가슴팍에서 레이저빔 나가는 거. 파일드라몬 합체한 거. 황제드라몬 졸라 간지. 파이터 모드, 팔라딘 모드. 와, 졸라 멋있어. 번개드라몬 캡슐 진화. 이거 뭐야? 야차몬? 아, 그리고 졸기탱 테리어몬. 테리어몬 너무 귀엽죠. 근데 진화하면은 좀 안 귀여워. 가르고몬 이때부터 안 귀여워. 가비드몬까지 귀엽거든요. 여기서부터 귀여움이 사라져요. 그 다음에 세인트 가르고몬, 블랙 세인트 가르고몬. 솔직히 테리어몬 진화시키면 안 돼. 약간 피카츄 같은 존재야. 아, 그리고 우리 파닥몬, 엔젤몬, 홀리 엔젤몬, 세라피몬, 블랙 세라피몬, 페가수스몬, 드라코몬, 코어드라몬, 윙드라몬, 슬레이어 드라. 와, 멋있다. 그 다음에 액자몬. 얘가 등치가 빌딩보다 더 커요. 근데 새끼 때는 귀엽네. 로프몬, 얘가 색깔 다른 테리어몬이고요. 와, 뭐야, 징그러워. 이거 뭐야. 웬디몬, 안티라몬, 켈비몬, 토리에몬. 토리에몬 귀엽다. 아, 얘 나쁜 놈 얘구나. 나쁜 놈 아니야 얘? 켈비몬 선. 그 다음에 케라. 얘는 알아요. 얘도 디지몬 만화에서 나와. 임펠몬, 얘 베놈 맞아. 디아블로몬. 아우, 징그러워. 야, 이거 그래픽이 좀 좋은데? 어렸을 때 임펠몬 얘도 졸라 징그러웠는데. 아마게몬 얘 뭐냐? 아우, 젯. 울퉁몬, 아이스몬, 운성몬, 메탈 에테몬, 킹 에테몬. 아, 얘가 에테몬으로 진화하는구나. 플러트몬, 가트몬. 아, 얘 귀여워. 가트몬, 엔제루몬. 얼굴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궁금했는데, 그치? 그 다음에 마그나드라몬, 오파니몬? 네페르. 아, 이거 <laughs> 스핑크스몬인데 이거 졸라 징그러웠어 얘도. 엔제루몬 보다가 이거 스핑크스몬 이거 졸라 징그러웠어. 그 다음에 마스테몬. 와, 이쁘다. 마스테몬 진짜 멋있다. 조그레스 진화라 해가지고 디지몬 두 마리가 합체해가지고 진화하는 건데 이것도 되게 멋있어요.
오파니몬 full down mode? 이거 뭐야? 오리아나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오르디네몬? 이거 뭐예요? 세계관 최강자 같은데 생긴 게? 나 호크몬 얘도 멋있어. 아큐라몬 이거 멋있어. 실피드몬, 그 다음에 페닉스몬, 바로듀르몬, 호루스몬, 통카몬, 플라이비몬, 그 다음에 코테몬, 이거 뭐야? 검도몬이야? 그라디몬, 나이트몬, 로드나이트. 아, 얘가 로드나이트로 진화하는 애야? 얘가 진화하기 전 이렇게 생겼어요? 얘도 로얄 나이츠잖아. 뭐야 이거 완전 찐빠였다가 이렇게 되네? 로드나이트몬 X. 와, 이건 진짜 화려하다. 핑크 색깔. 캔들몬. 야, 별의별 디지몬들 다 있는데? 위자몬. 아, 얘가 위자몬으로 진화하는구나. 마스티몬이랑 완전체가 듀나스몬, 듀나스몬 X 이렇게 진화하는구나. 쿠다몬, 레파몬, 칠인몬, 기린몬이 기린몬, 켄타우로스몬. 얘도 로얄 나이츠잖아, 그쵸? 와, 켄타우로스몬 X 졸라 멋져. 그 다음에 키위몬, 신드라몬, 브로사몬, 그리폰몬. 아니 어떻게 키위새가 이렇게 진화하지? 그 다음에 팔몬. 와, 팔몬 근본. 니드몬. 니드몬 진짜 얘도 무서웠어 생긴 게. 그 다음에 릴리몬, 마리넨젤몬. 릴리몬 이뻤지. 베타몬, 시드라몬, 메가 시드라. 아, 얘도 인기 많죠. 메타 시드라몬, 용의 콧물. 뭐야, 기가 시드라몬도 있네. 아포카리몬. 그 다음에 유다몬, 깅류몬, 히사류몬, 오류몬, 알파몬 왕용검. 와, 얘가 그거구나. 알파몬이구나. 와, 얘도 졸간지. 알파몬 왕용검 X항체 각성 조그렉스 X. 와우. 아르마몬도 나오네요. 아르마몬, 황금 아르마몬, 토우몬, 바이킹몬, 잠수몬. 그 다음에 텐타몬. 텐타몬 진화. 갑테리몬. 어렸을 때 이 갑테리몬 피규어도 문방구 500원에 팔았거든요. 뿔떼기가 꽤 튼튼해요. 그래도 이걸로다가 막 코도 파고 많이 가지고 놀았던 기억이 나네요. 고브리몬, 우가몬. 와, 우가몬 편 기억난다. 우가몬. 그 다음에 에테몬. <laughs> 그 다음에 메탈 에테몬, 킹 에테몬, 톰니몬, 가드로몬, 안드로몬. 안드로몬도 징그러웠는데. 하이 안드로몬, 크레니엄몬, 크레니엄몬 X, 도크네몬, 스파이더몬, 와, 아라크네몬. 으아, 이거 뭐야. 파라사이몬. 파닥몬의 다른 버전도 있네. 아, 얘가 데블몬으로 진화해? 맞아? 네오데블몬, 마왕몬, 마왕몬 비스트 모드? 스윈몬, 티로몬, 고레몬. 아, 얘가 고레몬으로 진화하는구나. 초딩들이 또 고레몬 환장했잖아. 오, 움직인다. 오, 고레몬! 고레몬 진화하면 넵튠몬이고요. 팔몬 또 있네. 뭐야 이거. 우드몬, 주레이몬, 피노키몬? 나쁜 새끼. 멍청하고 나쁜 새끼. 하지만 나름 착한 놈. 다만 친구가 가지고 싶었던 불쌍해 얘도 약간.
아구몬 흑. 오, 징그러워. 흑 버전이네, 흑 버전. 와, 이건 멋있다. 오메가몬 지왈트. 지왈트 D? 이건 뭐야? 처음 보는 디지몬 맞아요? 아, 피오몬. 피오몬 너무 귀엽잖아요. 부리가 도톰해가지고 그냥. 아, 버드라몬 뻐드렁니. 그 다음에 얘 진화 가루다몬. 그 다음에 페닉스몬, 오니스몬. 와, 이런 것도 있네. 그 다음에 에렉몬. 그 다음 레오몬, 화이트 레오몬, 샤벨 레오몬. 이뻤어 샤벨 레오몬, 반초 레오몬, 카오스몬. 얘가 카오스몬이네? 너무 많은데요, 종류가? 쉬라몬, 원뿔몬, 주드몬, 바이킹몬, 프레시오몬, 이지스드라몬, 러스트 티라노몬. 아, 드디어 나왔다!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디지몬 중에 하나입니다. 이마니몬, 이마니몬, 그 다음에 아이스 데블몬, 스컬 사타몬. 뭐야 이거 아닌데? 아, 베르제브몬. 야, 베르제브몬 졸라 멋있죠 여러분들. 베르제브몬 X. 와, 졸라 멋있어. 얘가 이제 오토바이 타고 다니잖아. 그 다음에 코코아몬, 번개 콩알몬, 콩알몬, 콩알몬. 얘도 나오네? 프린스 콩알몬. 아, 그 다음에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디지몬 중에 하나 파피몬. 그 다음 가루몬 너무 좋아요. 가루몬 너무 귀여워요. 그 다음 워가루몬. 워가루몬 별로 안 좋아했어요. 전 가루몬이 좋았어요. 강아지 같아가지고. 메탈 가루몬, 지드 가루몬, 오메가몬, 파피몬 X. 파피몬 X 왜 이렇게 못되게 생겼냐? 가루몬 X도 왜 이렇게 못되게 생겼냐? 뭐냐 이거? 내 추억 뭐지? 워가루몬 X, 메탈 가루몬 X는 좀 멋있다. 오메가몬 X. 그 다음 추추몬, 스틱몬, 주엘비몬, 그랑디스 쿠가몬, 그 다음에 토이아구몬, 토이아구몬 완전체, 헝몬, 난 바오 헝몬. 헝몬이 그 스승님 사람인 놈 아닌가? 세이버 헝몬. 그 다음에 얘가 제스몬. 와, 이것도 멋있는데? 되게 뭐가 많아. 지금 보면 밀레니엄몬 뭐 해가지고 아구몬도 종류가 다양하고요. 와, 이거 뭐 지드 밀레니엄몬? 뭐가 이렇게 많냐 종류가. 어? 두프트몬. 아, 종류가 뭐 이리 많아요? 키메라몬. 어우, 짬뽕. 밀레니엄몬, 얘도 문 밀레니엄몬, 지드 밀레니엄. 뭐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냐? 자, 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디지몬 종류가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가야 되지 않나. 불 안 들어와 있는 애들은 고를 수가 없어요. 저도 파닥몬은 고르고 싶은데, 아니면은 플로트몬 해가지고 엔제로몬을 이렇게 키우고 싶은데, 안타깝게도 이거는 캐시로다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laughs> 짭구몬으로 갈게요. 짭구몬 가자. 짭구몬. 오야, 연출 멋있는데? 완전 최신 게임 같은데요? 2009년 게임인데? 야, 뭐가 이렇게 웅장해? 갓게임 아니야 이거? 왜 이래? 아, 나 요코하마 마을. 오케이. 오, 야, 알파몬 왕용검 뭐야? 님 하이요. 제 짭구몬이라 바꾸실래요?
뭔 개소리야!
일단 가자, 짭구몬. 여기다가 디지몬 부화하는 건가?
디지몬 R 부화 성공. 용병 디지몬 3회 성공부터 획득 가능합니다. 어? 된 건가? 3회를 성공하면은 용병 획득이 가능하다 이거네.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아, 뿌랑. 뭐야 이게? 아니 뭐야! <laughs> 내가 방금 쿠네몬 저거를 뽑은 거야? 그 다음에 신입대원 장비 세트 이거 풀자.
장비 상자 상의 껴주고, 하의 껴주고, 신발 껴주고.
오케이, 이러면은 장비를 꼈어요. 캐시 아이템을 기간제로 준 거네. 한 달짜리. 이동속도 증가하고 경험치도 증가하네. 점프가 안 되는 건 좀 아쉽네요. 점프는 안 되고요. 나 이거 레벨업 선물 상자 포션도 주고요. 가방 확정권 쓰자. 야, 근데 이게 부가적으로 캐시로다가 뭐 해야 될 게 되게 많네. 가방도 뚫어야지, 뭐 창고도 뚫어줘야 돼, 디지몬도 뽑아야 돼. 할 거 되게 많네. 일단 그래픽은 깔끔한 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어, 이거 뭐야, 잡는 건가? 와, 꼬마 불꽃으로 잡았다. 꼬마 불꽃! 아, 이렇게 잡는 거구나. 아구몬이 같은 아구몬 잡네요. 이게 이제 기본적인 디지몬의 사냥 방법인가봐요, 여러분들. <laughs> 사냥 방식 자체는 좋은데 필드에 있는 몹 잡는 개념은? X 누르면 된다고. 아, 이거구나. 지오그레이몬 레벨 11레벨 때 진화하네. 스킬은 따로 없나요? 아, 여기 있다. 꼬마 화염 6레벨 때 습득 가능하네. 6레벨 찍으면 1레벨만 돌리면 돼. 플라이몬 꼬마 불꽃. 야, 무슨 다 한방컷이야. 일단 얘 6레벨이거든? 새로운 기술 배웠다. 꼬마 화염 가라! 꼬마 화염! 짭구몬! 야, 이거 도트딜이네. 일단 제 짭구몬이 곧 있으면 진화하겠는데요? 타격감은 거의 없다시피 한데? 별로야 타격감. 어, 진화했어! 지오그레이몬! 짭구몬! 쿵쾅쿵쾅 거린다. 오, 지오그레이몬! 기술도 바뀌었어. 화염볼로. 목소리도 바뀌었다. 목소리도. 어, 뭐야, 시청자분이신가요? 어, 플로트몬! 야, 이거 엔제로몬 아닌가? <gasps> 야, 이거 경험치 버프네. 고맙다. 일단 이거 쓸게요. 경험치 1000%. 이거는 그냥 잡으면 업이겠는데? 어, 진화 풀렸다. 어, 진화 왜 풀렸어요? 아, 마나가 없으면 풀리는 거야. 그러니까 진화를 계속 유지할 수 없는 거네, 마나 때문에. 와, 이거 뭐야? 와, 졸라 크네. 와, 근데 이렇게 디지몬이 크면 화면 다 가리겠는데? <gasps> 등치가 무슨. 와, 뭐가 이렇게 많아. 버프. 일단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푸레우레 푸레님. 어, 새로운 기술 나왔다. 메가 화염. 가라 짭구몬 메가 화염.
뭐가 달라진 거지? 아, 근데 스킬의 타격감이 좀 없는데? 디지몬들 전투하는 거에? 그래픽이나 감성은 너무 마음에 드는데 타격감이 너무 아쉽다. 좀 더 스킬 쓰는 맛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디지몬 교체도 된다. 오! 얘로 교체했어요. 초반에 그 준 벌레몬. 전기실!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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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일로와. <laughs> 나한테 와! 교체, 교체. HP가 위험해요. 오케이. 다시 진화. 오, 그니까 내가 아까 죽을 뻔했는데 힐 주던데? 다른 유저한테 힐 주는 그런 것도 있나봐. 이거 렙업 보상 언제까지 주려나? 이제 확장을 안 시켜주네? 가방 확장권을 안 주는데 이제? 와, 이거 술술 그걸로 하네. 뭐야, 얘 진화했다! 언제 진화했어? 라이즈 그레이몬으로 진화했습니다. 라이즈 그레이몬. 오, 쬐! 약간 생긴 게 좀 그래도 이제 좀 태가 나는데 스킬은 사면발 레이저포. 보여줘. 이게 무슨 레이저야 임마. 짝군 때리는구만. 테이머 교체 리키. 오! 오딘 감사합니다. 나는 디지몬이다. 잘가. 난 리키로 가겠다. 짜잔. 졸기탱 리키 hi. 오, 새로운 기술 배웠다. 다연발 광선. 오! 오, 좀 그래도 깐지나는 기술 나왔는데? 다연발 광선 발포! 아, 이거 이속도 약간 달리기도 답답하니 딱 봐도 이거 라이딩을 구매하세요 이거네, 그치? 아, 이게 이제 라이딩 시켜주는 캐시 아이템인 것 같은데요? 아, 이거를 그래서 타라고 준 건가? 데이터를 어떻게, 이건가? 아, 씨발, 알 파괴됐다. 아니, 뭐야 이거. 아, 무슨 그지 같은 게 다 <laughs> 있어. 아, 실패를 하잖아 이거 뭐야. 아니, 알이 있어도 부활을 못 시키네? 됐다! 보통 5단부터 쓴다고? 아, X네 이거. 5단을 어떻게 하냐고. 3단도 겨우 하는데 말도 안 돼. 아니, 이런 된장. 아, 지랄났네 씨. 아씨. 아씨. 야, 그냥 3단이나 뽑자. 등치 큰 디지몬 뽑아서 뭐하냐? 3단을 뽑으면 애들이 비웃는다고요? 아이, 비웃을 애들이 어딨어. 됐다! 일단 파닥몬이거든요, 3단계. 3단을 뽑으면 애들이 비웃는다고요? 비웃는다고요? 아, 지랄. 4단계 안 되는 거잖아. 왜 4단계 안 되는 게임인데 왜 구라치냐고요. 와, 우리 릴스님. 아, 게임 엿같이 하네. 아, 이게 무슨 디지몬이야. 빠친코지. 아이고, 우리 부크님. 아, 좀 심한 거 아니요. 야, 인프몬이나 키우자 그냥. 아, 이마리몬 보여. 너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해? 3단 냄새 난다는데? 아, 비웃을 애들이 어딨어. 아, 인프몬 왜 이렇게 약해? 오케이, 11레벨 아이스 데블몬! 어?
내 거 밥을 못 먹어서 좀 작을 뿐임. 아, 씨, 크기 차이 뭐야. 내 거 왜 이렇게 작아? <laughs> 3단계 바로 가자. 됐어! 나 4단계 됐어! 4단계 됐어! 이제 뽑으면 되지. 이제 뽑으면 되잖아. 아니, 4단계에서 쓰자. 아니, 4단계에서 겨우 올라온 거야, 형들. 못 와, 여기까지. 아씨. 작은 게 더 귀여워. 크면 징그러워, 형들아. 3단계로 쓰자.
형, 5단계에서 조회수 더 뽑자.
아, 개같은 게임이다, 이거. 아, 씨. 바닥바닥바닥. 어때? 아, 사냥! 사냥 좀 합시다. <laughs> 파닥몬인데. 거대한 징그러운 거인들아. 파닥몬 사냥 좀 하자. 공기팡! 공기! 공기! 공기팡! 전사봉! 전사의 손! 야, 여러분들 엔젤몬에서 홀리 엔젤몬으로 진화했고요. 오, 이펙트 멋져, 멋져, 멋져. 보라색깔. 홀리 엔젤몬 진화 세라피몬! 성스러운 빛! 오! 성스러운 빛! 따다다닥. 멋있는데? 나 그리고 개쎄, 형들. 어? 뭐야? 아, 5단계 좀 부담스러운데? 아, 사슴님 고맙습니다. 파피몬. 아구몬 됐어요! 가자! 됐어! 브이드라몬! 와, 5단계 파피몬! 찐구몬부터 키우자. 나이스 그레이몬으로 진화! 가라, 그레이몬. 이게 찐 그레이몬이지, 형들아. 아까 그 짜가리랑 다르잖아. 봐봐. 메가프레임! 짝퉁들 다 저리가. 다 사이즈만 거대해가지고. <laughs> 개미 그레이몬. 개미 그레이몬이라고 해버리네. 오! 진화했어! 메탈 그레이몬! 어때, 형들? 왕발톱? 와우! 메탈 그레이몬. Hi hi. 제 메탈 그레이몬 어때요? 멋있어요. <laughs> 멋있대. 인공지능 미사일 갑니다. 어떻게 보일지. 가자. 쏴! 인공지능 미사일 찌찌빔! 자, 이제 얘 빼고 파피몬 꺼낼게요. 파피몬 할키기!
나이스 파피몬 잘했어. 진화 가루몬. 어흥포. 어흥포. 어흥포 이건가? 폭스파이어? 이게 어흥포다. 미쳤다. 이거 라이딩 안되나? 가루몬 탔어. 가자 가루몬! 졸라 귀여워. 존나 귀엽죠? 아, 자, 어렸을 때 가루몬 너무 좋아했는데 귀여워가지고. 진화한다 가루몬 진화! 워가루몬. 오, 점프해가지고 때리는데 가루킥? 오, 얘는 타격감 좀 있다. 가루몬. 오, 가루몬 타격감 좀 있어. 오, 새로운 기술 배웠다. 카이저 네일. 와우! 나이스 진화! 메탈 가루몬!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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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자, 스킬 써보자. 오! 오, 스킬 멋있어. 오, 사거리도 길어요. 야, 이제 마을로 돌아가서 우리 시청자분들 디지몬이나 구경합시다. 이거 그리고 돈 주신 분 돌려드릴게요. 추억을 잘 맛봤거든 덕분에. 와우. 와, 그리고 베르제브몬 멋있다. 베르제브몬 진짜 애들이 많이 좋아했어. 오! 근본! 주드몬, 주드몬 맞아. 야, 추억이다. 헉, 모든 디지몬 다 가지고 있대. 옛날 어드벤처랑 파워 디지몬, 테이머즈 이런 애들 보고 싶어요. 와, 갑테리몬! 텐타몬, 진화! 갑테리몬! 현모 <laughs> 존나 크네. 와. 오! 레이디 데블몬! 와, 이쁘다. 아, 근데 엔젤우몬보다 몸매는 안 좋네. 와! 와, 미쳤다! 아니, 너무 커서 안 보여. 얼굴 보고 싶은데. 와, 존나 멋져. 와! 크림손 모드? 와, 뭐야? 존나 멋있다. 팔라디 모드구나. 와. 와. 올려 태워주네. 오! 구미호. 얘 세나몬이었나? 얘 뭐더라? 너무 이뻐. 오, 도사몬! 와, 보라색깔 샤크라. 오, 오, 베놈 묘티스. 와! <laughs> 와, 존나 멋있다. 우와, 이거 봐, 형들. 우와, 릴리몬이다. 릴리몬에다가 베놈 묘티스몬. 미쳤다. 와, 버드라몬, 뻐드렁이. 이거지. 와, 이거 근본. 와, 가루다. 여러분들 보고 싶은 디지몬 다 말해. 빨리 빨리. 야, 엔젤몬. 와!
미친! 와, 마스테몬이다. 오, 케르베로스몬. 와! 깐치 듀크. 키야. 와, 뭐야? 와, 졸라 징그러워. 여전하구나. 와, 씨. 와, 피노키, 불쌍한 피노키몬. 와. 오, 액자몬. 와, 액자몬도 있네. 와, 파워드라몬. 밥통몬이다, 밥통몬. 오, 졸라. 오, 뭐야? 존나 커졌어. 오, 안 들어. 얘도 초반에 나왔을 때 개센데, 그쵸? 화염드라몬 연락한지 미쳤어. 화염드라몬도 초반에 이거 진화할 때 진짜 멋있었는데. 와, 매그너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드였어, 매그너몬. 와, 근본 디지몬들 진짜 많으시네. 와, 이분들은 대체 얼마나 플레이하신 거야? 10년 됐다고요? 오, 렉 뭐야, 렉 뭐야? 와, 이거 뭔데? 이거 등장할 때 렉 걸리는데? 스사노몬? 와, 이거 뭐야? 베르제브 날개 달린 거다. 와, 얘도 졸라 멋있어. 오! 헝몬 스승! 야, 이게 어떻게 디지몬이야, 인정? 사람이지, 이게 무슨 디지몬이야. 아니, 디지몬 구현은 진짜 야물딱지게 너무 잘해놨어. 개이뻐. 진짜 우리가 만화 속 어렸을 때 보던 그 디지몬의 그 퀄리티 작화랑 그대로, 그리고 더 좋아 보여, 작화도. 아, 덕분에 추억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뉴비들한테 추천해줄 만한가요?
Nope.
아니요. 야, 동시에 아니요라고 했어. 이거 차기작 리마스터랑 새로 나오는 디지몬 다들 기다리시고 계신 건가요? 거기서 또 뵙죠. 여러분들, 아, 과금이 좀 빡세고 여러가지 컨텐츠가 조금 부실하고 타격감도 좀 부실하지만 디지몬 종류와 작화만큼은 진짜 기깔나게 잘 뽑아놓은 디지몬 마스터즈. 게임 자체가 노잼일 수 있지만 디지몬을 정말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한 번쯤은 해볼 만한 그런 게임이 아닌가. 여기 계신 이 고인물 분들이 점핑 때는 해볼 만하다고 하니까 점핑 이벤트를 할 때 그때 한번 해보시면은 디지몬을 마음껏 담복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너무 멋있다. 나는 진짜 옛날로 돌아간 것 같아. 이게 솔직히 게임이 재밌다기보다 그 만화빨이 사기긴 한데, 아, 그래도 너무 맛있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여기까지.